많은 분들이 커피를 매일 그리고 하루에 한 잔 이상 드시는데 커피를 좀 더 건강하게 마시는 방법, 이거 한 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 보기보다 맛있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커피 섭취가 건강에 해롭다고 생각했지만 최근 연구에서는 정기적으로 하루에 약 세 잔 이상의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의 기대 수명이 약 일 점 팔사 년 연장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목할 점은 일상생활에 제한 없이 생활이 가능한 건강 수명이 늘어난 점인데요. 건강에 도움을 주는 커피, 이것을 넣으면 매일 마시는 커피도 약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네 가지 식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커피가 약이 되는 첫 번째 식품은 바로 계피입니다. 시나몬 가루가 뿌려진 카푸치노를 보신 적 있으시죠? 우유의 비릿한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계피가루를 뿌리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계피의 은은하고 달달한 향이 커피와 잘 어울립니다. 계피는 혈당을 조절하고 제이형 당뇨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보스턴 조슬린 당뇨병 센터 연구팀은 당뇨병 환자 오십일 명을 임의로 나눠서 십이 주 동안 하루 세 번씩 오백 밀리그램의 계피 캡슐 또는 위약을 제공했습니다. 연구 결과 계피를 먹은 환자는 식사 후 포도당 수치가 떨어졌고 탄수화물을 몸속으로 흡수하는 대사작용이 개선되었습니다. 반면 위약을 먹은 환자들의 혈당은 낮아지지 않았는데요. 연구진은 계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인슐린과 유사한 기능을 한다며 당뇨병 환자 또는 당뇨병을 예방하려는 사람은 계피를 먹으면 좋다고 했습니다. 계피는 당뇨병 개선은 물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 혈액순환 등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커피를 드실 때 커피에 계피가루를 넣어서 드세요. 많이 드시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서 계피양은 하루 최대 이분의 일 티스푼만 드세요. 커피가 약이 되는 두 번째 식품은 바로 생강입니다. 아프리카 탄자니아에서는 채를 썬 생강을 끓인 물에 원두가루와 설탕을 넣어 생강커피를 즐겨 마십니다. 전통 건강음식이라고 하는데요. 생강과 커피가 만나면 항산화 효과와 염증 방지 효과가 더욱 좋아진다고 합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과 커피의 항산화 성분인 클로로겐산 성분이 환상궁합이라서 노화 방지, 암, 당뇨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커피에 생강을 넣으면 생강 맛이 강하게 느껴져서 처음엔 생강가루를 조금씩 넣다가 익숙해지면 커피 이백 밀리리터 한 잔당 생강가루 일 티스푼 아니면 생강청을 넣어서 드세요. 커피가 약이 되는 세 번째 식품은 바로 강황입니다. 강황의 커큐민은 항염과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커피의 클로로겐산과 함께 혈관 속 노폐물과 염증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천구백사십삼 개의 식품과 몸속 염증 반응에 대해서 분석한 결과 강황의 항염증 수치는 영 점 칠팔오로 항염증 효과가 가장 우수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강황 속 커큐민 성분이 염증을 일으키는 매개인자를 차단하여 염증 발생을 막고 염증 제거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커피 한 잔에 강황 일 티스푼을 넣으면 되는데 계피 생강보다는 맛이 없고 강황가루를 커피를 넣었을 때 한약재 같은 맛도 납니다. 지용성인 커큐민은 우리 몸에서 흡수가 어렵기 때문에 우유에 넣으면 잘 풀리고 또 커피에 넣어 마시면 흡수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혈관에 낀 노폐물과 독소가 제거되어 체내 염증이 완화되고 혈당이 조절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커피가 약이 되는 네 번째 식품은 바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입니다. 커피와 올리브유는 최근에 각광받는 커피 조합인데요. 올리브 오일을 매일 한 스푼씩 먹게 되면 만성 염증과 담즙 분비가 촉진되면서 콜레스테롤 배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커피를 뜨겁게 추출한 후 올리브오일 한 스푼을 추가하여 드시는 방법이 있고 카페 라떼에 올리브오일 한 스푼을 추가하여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커피랑 같이 먹으면 약이 되는 네 가지 식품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영상 내용 간략히 요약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계피, 혈당을 조절하고 제이형 당뇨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고 계피양은 하루 최대 이분의 일 티스푼만 드세요. 생강, 생강의 진저롤 성분과 커피의 항산화 성분인 클로로겐산 성분이 환상궁합이라서 노화 방지, 암, 당뇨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강황. 커피의 클로로겐산과 함께 혈관 속 노폐물과 염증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만성 염증과 담즙 분비가 촉진되면서 콜레스테롤 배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커피 습관은 오늘 영상에 비추어 보았을 때 어떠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린 네 가지 식품을 커피와 함께 마신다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에 쌓인 독소가 빠져나가 병들어가던 혈관이 되살아난다고 합니다. 제가 해보니까 계피, 생강, 강황, 올리브유 각각의 식품을 물에 타서 먹거나 아니면 일 티스푼씩 먹는 것이 번거롭기도 하고 익숙하지 않은데요. 매일 마시는 커피에 넣어 마시면 습관화하기에도 좋고 무엇보다도 각 식품이 커피의 항산화 성분과 궁합이 좋아서 건강에 이로운 성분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하니 이번 영상을 통하여 커피를 건강하게 마시는 방법으로 바꿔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앞으로도 여러분이 더 건강해지시도록 건강하게 커피 마시는 법, 맛있게 커피 마시는 법에 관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매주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모두 건강하실 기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십 대 건강커피였습니다.